PS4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어? 즐겁게 스트레스 풀려고 게임 켰는데 얼떨결에 버튼 잘못 눌러가지고, 어? 이게 지금 뭐 하는 짓거리 지금 나한테? 나 놀리는 건가? PS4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, 진짜 계열받네. 내가 놀리는 거야 지금 이거? 아니, 내가 일부러 이걸 튼 게 아니라 게임 하려고 키자마자 패드를 잠깐 내려놨어. 근데 갑자기 이게 드르륵 올라가더니 이렇게 켜지더라고. 이거 보고 갑자기 기분 잡치네. 아, 나 진짜 엑스박스로 갈아타야 되나? 내가 돈 좀 더 모아서 플스5로 살려 했는데, 아, 갑자기 열받네 이거. 그래, 나 현실에 친구 없는데도 온라인에도 친구가 없어? 그래, 나 원래 이래. 아, 개빡치네 진짜. 아.